서울 강남 세곡지구와 인접한 공공분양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LH는 현재 LH 청약플러스 사이트를 통해 엘리프 성남 신촌 본청약 공고를 발표했습니다. 청약 일정은 4월 22일 사전 청약 당첨자들의 본청약을 접수하고 4월 23일 특별공급, 4월 24일부터 일반 공급 청약을 시작합니다. 주택전시관 관람은 4월 12일부터 가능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대왕초등학교와 어린이공원 등이 있으며 세곡천을 사이로 강남 세곡지구와 마주보고 있습니다. 또 SRT 수서역과 대치동 학원가 등도 가깝습니다. 커뮤니티는 피트니스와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등이 계획됐습니다. 가장 중요한 평균 분양 가격은 전용 59타입 7억 7,957만원 수준이며 지난 2021년 10월 사전 청약 당시 추정가격 6억 8천보다 1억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래도 분상제라 주변 시세 10억에서 11억보다는 3억 정도 저렴합니다. 공급 세대수는 총 320세대 중 사전 청약을 제외한 59가구가 본청약으로 나왔으며 사전 청약 당첨자들이 포기할 경우 해당 물량은 본청약에 더해져서 공급합니다. 아파트 입주 예정일은 2026년 5월입니다. 엘리프 성남 신촌 공공분양은 1세대 1주택 기준으로 공급합니다. 같은 세대에서는 한 명만 당첨될 수 있습니다. 최근 법령 개정으로 부부는 둘 다 중복해서 청약할 수 있도록 허용됐으나 최종 당첨은 먼저 신청한 한 명만 인정합니다. 공고일 현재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로 청약통장에 가입했어야 합니다. 같은 세대원들이 청약 제한 기간에 해당되지 않아야 하며 일정한 소득과 자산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특별 공급은 다자녀와 신혼부부, 신생아와 생애 최초, 노부모 부양 등이 있습니다. 다자녀 특공은 미성년 자녀 기준이 3명에서 2명 이상으로 기준이 완화됐으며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7년 이내 또는 만 6세 이하 자녀가 있으면 1순위입니다. 새로 도입된 신생아 특공은 만 2세 미만 자녀가 있으면 가능합니다. 생애 최초는 세대원 전원이 무주택으로 혼인 중이거나 자녀가 있어야 합니다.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로 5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했어야 합니다. 다만 부부는 배우자가 혼인 전 주택을 소유했어도 처분했으면 생애 최초로 인정합니다. 노부모 부양은 만 65세 이상 부모님을 3년 이상 부양한 분들이 대상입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에선 공급 물량의 80%를 납입인정 금액 순서로 선정하고 나머지 20%는 추첨이라 행운의 당첨도 가능합니다. 지역 우선은 성남시 1년 이상 거주자의 100% 우선 공급합니다. 타 지역 분들은 추첨으로 예비 당첨 앞번호 받으면 추가 당첨 가능합니다. 다만 다자녀 특공은 처음부터 타 지역에 50% 물량 배정합니다. 공공분양은 건물과 토지 등 부동산 2억 1,500만 원 이하와 자동차 3,708만 원 기준 충족해야 합니다. 출산 가구는 자녀수 등에 따라 부동산 2억 5천과 자동차 4,400 등으로 완화됩니다. 세대 구성원별 소득 금액은 현재 보이는 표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소득도 출산 세대는 완화된 기준을 적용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